그렇죠? 근데 그건 잘 한번 보세요. 일단 물을 살짝 부어요.
아.
야, 이게 얼마나 가열된 팬인지 아시죠? 느낌이.
아니 근데 이 정도면 아무리 코팅이 짱짱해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.
네. 야. 자, 이거 옆으로 덜어낼게요, 고객님. 이거 지금 리얼입니다, 리얼. 야, 리얼인데 어머나.
야, 락앤락 역시 다르네요.
후라이팬 한번 봐주세요. 야, 저는요, 이게 락앤락 이 후라이팬을 함께 하면서 우리 고객님들이 만족이 되실 거라는 생각이 그냥 빠바박 드는 거죠.
락앤락은 다르네요, 진짜. 네.
여기에 쉬지 않고 바로 지단이 갑니다.
기름 한 방울 두르지 않았어요.
그렇지. 그럼 우리 어머님들이 딱 이 혀를 척척 차시죠.
이게 지단은 내공 20년 돼도 쉽지 않다.
아이고, 그렇지. 아이고, 지금 뭐 하는 짓이요?
<laughs>
그죠? 근데 고객님 이게요, 블랙 시드라는 말 자체가 어떤 보호막이라는 뜻이거든요. 고객님 잘 한번 보세요. 이게 지단이, 어머, 아니 이게 진짜, 어머 어머, 이게 웬일이니?
오, 웬일이에요. 야, 조금 전에 이 카레가 이렇게 다 타고 눌러붙었었던 거예요, 고객님.
야, 보세요. 다 타고 눌러붙었는데 지금 너무나 깔끔하게 똑 떨어지지 않습니까?
이래서 스위스 일락사의 코팅력 3중의 코팅이 남달랐어요.
야. 예.